직원에게 삿대질을 하며 무언가 항의하더니 잠시 뒤 직원 얼굴을 향해 침을 뱉습니다. 검거 직후 이 남성은 경찰에 아버지가 외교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일요일 새벽 홍대거리, 흰옷을 입은 외국인 남성이 클럽 입구를 지키는 직원에게 다가가 말을 건넵니다. 자신이 탁자 위에 놔둔 음료수병을 클럽 직원이 바닥에 던지자 화난 표정으로 격하게 화를 냅니다. 직원에게 삿대질을 하며 무언가 항의하더니 잠시 뒤 직원 얼굴을 향해 침을 뱉습니다. 침을 뱉는 일이 반복되자 직원이 물을 뿌리고 물을 맞은 외국인이 직원에게 주먹을 휘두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콩고 민주공화국 국적의 20대 남성을 검거했습니다. 검거 직후 이 남성은 경찰에 아버지가 외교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외교관 가족은 주재국에서 형사사건 책임을 지지 않는 면책특권을 갖습니다. 경찰 확인 결과 외국인 남성의 아버지는 한국에 주재하는 현직 외교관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외교관이었던 건 5년 전 일로 현재 국내에 부임 중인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전치 이주 진단을 받았다는 클럽 직원 측은 클럽 무료 입장 요구를 거부하자 시비가 붙었다며 음료수는 버리고 간 건 줄 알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면책특권 대상이 아니라고 보고 외국인 남성을 폭행 혐의로 입건했습니다.